지능 테스트? 지능을 테스트해보는 거예요, 저를? 뭐? 뭔데? 아, 정답을 맞추라고? 증기기관차 아니야? 증기기관차. 기차? 아, 간단하구나. 기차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은 이거는 전투기라고 원래 쳤어야 되는데 간단하게 할 거니까 비행기라고 쳐야 되는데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열받게 해가지고 사람 미쳐버리게 만들 거기 때문에 전투기.
하마 빡쳐서 끝난다 1표.
아, <laughs> 죽여버려. <laughs> 비행기네. 아, 그럼 이건 뭐야? 잠깐만. 비행기 앞머리? 설마, 아, 또 야, 이거다. 비행기 한번 해가지고 열받게 해가지고, 아, 다른 거 안 치고 완전 똑같은 거 치게 만들어가지고 원래는 또 비행기인 거야, 답이.
대천 우주하마 아이 우주하마라고 치면 파란색 하마가 답이어서 사건 치고 욕 나오는
그지? 아, 알았다. 보잉 747 비행기다, 이거.
조졌다. 이거 1시간 걸리겠다.
봐봐. 보잉 747B.
누가 하자고 했냐.
맞지? 맞아? 어! <laughs> 보잉 747 비행기가 아니라 보잉 747이야? 다 맞췄는데. 아, 근데 은근히 간단하네. 이거 뭐 그냥 진짜 실제로 지능 테스트네. 이건 뭐야? 이거는 12시지 뭐. 잠깐만. 12시, 12시인데 헷갈리게 해서 정각, 아, 정각인가 보다. 아니야. 정각은 1시 정각, 2시 정각, 3시 정각도 있어. 그래서 아니야. 이건 12시가 맞아. 아, 그러면 정오다. 정오나 자정이네.
시간.
정오나 자정이다. 아니면 신데렐라 집 갈 시간. <laughs> 뭘까? 미칠 것 같아. 그냥 12시로 간다. 아, 12시야.
시계 아님?
아, <laughs> 시계인가? 시계다! 뒤질라고! 시계! 아! <laughs> 자정이잖아. 야! 가만있어. 내 지능 테스트야, 지금. 너의 지능 테스트 하는 게 아니야. 가만있어. 내가 할 거야. 옆에서 헷갈리게 하지 마. 어? 이건 뭐야? 여기 나라가 뭐냐고? 오스트리아 아니야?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잖아. 오세아니아라고? 오세아니아? 대륙이라고? 아, 가만있어. <laughs> 나 채팅창 안 볼 거야. 내가 봤을 때 여길 초록색으로 칠했지. 초록색인가 나보다. 씨, 뒤질라고. 초록색이지.
옷은 유럽이잖아.
<laughs> 아, 근데 이건 틀렸어야 맞아.
형.
나 오세아니아가 여기가 오세아니아인지 몰랐어. 뭐야? 빨간색이잖아. 그냥 딱 떠오르는 걸 쳐야 돼. 바로 빨간색. 뒤질라. <laughs> 아니야, 진홍색이 이게 어떻게 알아 그거를. 개 같은 게임아. 지능 테스트라며. 이건 뭐야?
색.
10시 10분? 아까 전에 정답 자정이었지. 그러면 10시 10분이네. 10시 10분. 이건 뭐야? 초시계인가? 10시 10분 40초. 10시 10분 40초지? 너 뒤질라고? 아, 근데 정답이 과연 이걸까? 근데 만약에 시계라고 했다가 10시 10분 40초면 개억울하잖아. 10시 10분 40초라고 했다가 시계면 덜 억울한데, 그지? 자명종이라고? <laughs> 자명종이다?
알람 시계 아님?
아까 전에는 이 시계 뭔가 그 시계 바늘이랑 이 시계 판만 나왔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건 전부 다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지칭하는 걸 거야. 알람 시계네. 뒤질라고. 알람 시계. 이게 뜨디디 하는 거 그지? 알람 시계! 아, 뒤질라고. <laughs> 미친놈.
<laughs> 아, 정답이야? 아, 알람 시계도 정답으로 쳐주는 거야? 오씨, 다행이다. 와, 이거 뭐야? 아, 오케이. 이거는 그거네. 63빌딩은 아니야. 63빌딩은 이렇게 안 생겼어. 여의도야, 여기? 아니야. 이거 뭔데? 이거 사진이네.
정답 여의도.
뒤질라고. 사진이야, 이거. <laughs> 63빌딩이야? 어 그래? 아, 너무 야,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 딱 보고 뭐야? 5시. 뒤질라고. 5시. 야, 정각이었어, 이거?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마. 아이스크림. 생각하지 마. 눌러. 보자마 눌러. 눌러. 알았다. 아, 알았다. 투게더.
다른 거는 그래도 우주하마 아이콘 보여주고 파란색으로 된 하발 이런 식으로 신발하는데 이건 그나마 양심 있네.
아, 빙그레 투게더 초콜릿 밀크. 이거야. 누르라고. <laughs> 눌러. 제발 그냥 눌러. 뭘까? 아이스크림일 거야. 아이스크림이야. 이거 무조건 아이스크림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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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TX야 무조건. KTX. 아!
능력 오지네.
규칙이 없잖아. 규칙이 없는 게임이잖아. 1 더하기 1은 3? 오답이지 뭐. 바보? 아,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잠깐만, 생각을 잘 해보자.
정답 수포자.
수포자? 아니야. 지금까지 줄임말이나 이런 게 나온 적이 없어.
정답 귀요미.
아, 뒤질라고. 이번에 센스 한번 발휘했을 수도 있다. 가족이다 이거. <laughs> 망했어. 내가 맨 처음에 뭐라 했지? 맨 처음에 한 게 정답일 거야. 맨 처음에 한 거.
1 더하기 1은 가족입니다. 투게더.
1 더하기 1은 가족이니까 투게더다. <laughs> 진짜 뒤질래. 아니잖아. 아, 너무 헷갈리잖아. 아, 오답 가자. 오답. 아, 오답해.
이거 누가 하자 했어.
처음에 한 거 해.
미쳐.
아!
근데 이러는 우주하마가 좋아 사랑해.
<laughs> 미친. 거짓? 참 거짓. 오답 안 돼? 오답 여기 있잖아. 오답. 뒤질라고. 뭐야? 떡상? 떡상?
정답 3월 비트코인.
주식? <laughs> 비트코인? 상승 그래프 뒤질라고. 뒤질라고. 아! 아, 알았어.
내가 대신
이제부터 나 이제
정답 현재 우주하마
눌러주고 싶네.
맞출 수 있다. 이제 개발자의 의도를 내가 파악했다.
하나.
제가 개발자의 의도 2의 i승 파이 더하기 1은 0.
정답 빨간색.
야, 미친. 알아버렸다. 공식.
형 지금 한 개 맞.
공식이야. 어?
형 분발해.
오일러 등식? 어떻게 알아 그걸 내가.
마이 개새끼야!
아, <laughs> 하지 말라고. 열심히 하고 있다고 지금.
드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이거 뭐야? 비행기 날개. <laughs> 비행의 원리 이거다. 야, 원리는 맞았어. 원리는 맞았잖아. 뒤졌다. 하겐다즈. 이거는 야, 이거는 그 맞추라고 개발자가 한 거. 잠깐만. 하겐다즈인데 이거 왠지 계열받네. 잠깐만. 이거 아닐 것 같아. 왠지? 왠지 초콜릿. 초콜릿 했을 것 같지? 이거 뭔가 느낌 오지?
하겐다즈 하프 갤런. 그냥 욕 개세게 받고 싶다. 그냥 만든 사람 귀 열어가지고 그냥 고막에다가 직접 때려박고 싶다. 어? 이거 뭐야? 태양. 이건 개쉽다. <laughs> 어? 어? 뭐 사자성어야 이거? 개 같은 게임. 이건 뭐냐? 빨간색? 빨간색이겠지 뭐. 아까 진홍색이었는데 이번에는, 아 근데 아까는 색깔이 요렇게 좀 직사각형이었는데 지금 이거 정사각형이거든요? 야, 정사각형이다! 야, <laughs> 뒤졌다! 뒤질라고! 아! 안해, 안해. 안 한다고. 결과는 봐야지 그래도. 아, 거지 같은 게임. 그만 나와. 자유의 여신상. 야, 잠깐만. 이거 혹시 밤섬인가? 한국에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씨, 조그맣게. 이거 야, 피규어다 이거. 뒤질라고.
와, 이렇게 정답만 피해서 치는
<laughs> 여기 지금 모들섬이네. 어? 자유의 여신상 피규어.
낮게 나오는 거 아닐까요?
도쿄? 뭐야, 1 더하기는 창문. 뒤질라고.
맥도날드 소프트콘.
2! 2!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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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쌍키키키키요.
아씨, 왜 이렇게 좋아했나? 자존심 상해. 아, 너무 좋아하지 마.
유인원이 불을 발견했을 때에도 그렇게 좋아했을까?
진짜 많이 못 맞춘 사람 봐봐. <laughs> 유인원이 불을. 야, 임마, 농락하지 마. 계열받아. 끝났다. 뒤질라고. 2개 맞췄대. <laughs> 상위 77%라고? 넌 몇 개 맞췄어?
아니, 자 밸런스 공중제비 돌았어.
8개? 77이면 행운의 숫자야. 그지? 나 최준명인데 8개 맞췄다. 최준명도 8개 맞췄는데. 꺼져. 개같은 게임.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